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 수요일 능력 있고 사랑스러우며 건전한 이런 제목으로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이라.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는 비상한 이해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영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탁월하도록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과 능력으로도 기름 부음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심령에 부어졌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당신을 능력이 있고 사랑스러우며 건전하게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탁월한 삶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능력은 있지만 사랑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는 이 세 가지 자질 모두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은 능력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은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당신 안에 거하시는 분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세력보다 더 크시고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이렇게 말하십시오. 참으로 나는 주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충만하다. 그 똑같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당신의 심령에 부으셨습니다. 당신의 사랑 가운데 걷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사랑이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분이 그러하시듯이 당신도 그러하다고 말씀합니다. 당신의 능력과 사랑으로 충만하고 건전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항상 선언하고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해지도록 건전한 마음을 사용하십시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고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이다. 여기 좋은 게 다 있네요. 세 가지. 능력을 주셨다. 뭐 우리 유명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을 받으면 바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의 영이 바로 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하신 그 능력이 근원이 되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능력을 받았다고 했고, 그다음에 또 예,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처럼 성령을 받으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거듭난 영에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가 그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때 우리는 드디어 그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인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우리 영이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본성을 갖게 되니까 그 거듭난 영이라는 그릇 안에 드디어 하나님의 영을 담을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 그 하나님의 영은 바로 예, 오늘 뭐랬습니까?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받을 때 드디어 우리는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드디어 성령과 함께, 하나님은 사랑이고 하나님은 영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성령과 함께 우리에게 들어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능력을 받았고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 예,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우리 거듭난 영 안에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또 하나님 우리에게 건전한 생각의 영을 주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건전한 생각. 예? 건전한 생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빛이시라 하는 말에서 나온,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전한 생각은 바로 드디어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를 주시고, 하나님의 빛이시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님이 역사하며 함으로 말미암아 드디어 이제 우리는 이제 건전한 생각, 정말 탁월한 생각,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말할 수 있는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해력의 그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졌고, 이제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서 이제는 우리가 드디어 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하나님이 옳다고 하시고 무엇이 그르다 하는지를 우리가 드디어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거듭나지 않은 사람도 어, 적당한 그 건전한 생각을 가지고 있, 있죠. 그러나 그것은 결국 제가 늘 얘기하지만 어, 그 자기 시력을 의지하는 것과 지나지 않습니다. 어, 우리 시력이란 것은 어, 빛이 있을 때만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드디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계시영을 받고 성령이 역사하고 또 하나님 말씀이라는 그 놀라운 그 지혜와 능력이 충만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이 관점에서 생각하고 보고 말할 수 있도록 조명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드디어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있지 않는 그런 탁월한 지혜와 탁월한 건전한 생각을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우리는 드디어 세 가지를 갖춘 사람, 즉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이 주시는 그런 지혜와 그런 계시로 말미암은 그런 건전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거듭남으로 성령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와 있는 것이고, 또 그 성령을 받을 때 성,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우리 거듭난 영에 부어진 것이고, 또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에게 충만하기 때문에 드디어 지혜와 총명의 영, 재능과 모략의 영, 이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관절 탁월한 생각, 아주 어, 어, 비상한 어, 그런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우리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드디어 알고, 어, 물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 충만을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이런 것을 알고 여기에 걸맞게 행동하면 한다면 우리는 드디어 능력 있는 삶, 사랑을 베푸는 삶, 그리고 바른 판단을 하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삶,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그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을 우리 참고 성경으로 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우리 마음에 바로 여기에 성령이 부어졌고 여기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고 여기에 성령의 그 기름 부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를 하나님 말씀과 성령 이외에 다른 어떤 생각이나 어떤 부정적인 것도 들어오지 않도록 잘 지킨다면 이 안에서 우리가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성령 인도를 받고 바르게 선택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이 우리 거듭난 영 안에 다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참고 성경 구절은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인데 마찬가지로 예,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성령 충만하고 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우리 실력을 길러나가고 또 성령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순종한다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는 가장 좋은 것, 가장 탁월한 길을 선택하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탁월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의 가운데 걸으며 성령님의 통치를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오늘 하나님의 덕과 완전함이 나를 통해 표출됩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